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 한번 봅시다. 아따마 또 많이 떨어져가지고 우리 형님들 또 화 많이 나겠다. <laughs> 이러면은 뭐 늘 이야기하지만은 어, 반도체 아저씨가 대역죄인이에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이, 이 전고점 라인을 지키고 있잖아, 이쪽에. 그래가지고 뭐 크게 막 걱정되거나 문제는 없거든요. 어. 그런데 뭐 그냥 받쳐줘야 될 부분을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뭐 그냥 뭐 크게 문제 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음. 솔직히 이만큼 가고 나서 한번 조정받으면은 사실은 한 여기 한 칠만 구천 원 라인 있잖아요. 여기까지도 사실은 좀 조정을 줄 수 있다는 마인드로 가는 게 맞아요. 에이, 우리 씨 이거 이렇게 갔다가 또 조정받다가 또 올라갔고 떨어지다가 <laughs> 이 라인까지 조정받고 나서 올라왔잖아. 힘든 건 맞아. 근데 결국은 에이비엘 바이오라는 애가 물론 나도 그래, 이렇게 쫙쫙쫙 올라가주면은 세상 좋지. 근데 뭐 어쨌든 조정, 지금 바이오주들이 올라가고 나서 조정 한번 주는 게 유행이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받치고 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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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뭐 그래서 솔직히 이야기하면은 떨어지는 거 좀 성나가고 짜증나고 열받고 또 댓글 한두 개 봤어. 반도체 아저씨 개새끼야 떨어지잖아. <laughs> 아니 뭐 주식만 떨어지면 개새끼야 하는 형님들이 왜래 많은지 모르겠다. 근데 괜찮아 진짜. 어, 내가 안 괜찮으면은 안 들고 있다니까요. 늘 이야기하지만은 반도체 아저씨 여기서 사가지고 이따가도 이야기할 테지만은 이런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가지고 지금 뭐 솔직히 삼십 몇 프로인가 수익 중이야. 어, 아, 삼십 퍼센트까지는 안 되네. 이십팔 퍼센트 정도 되네. 뭐 아무튼 그러니까 반도체 아저씨도 이렇게 들고 가고 있는데 뭐 그렇게 걱정이 돼가지고 안 올라간다고 반도체 아저씨 개새끼야 뭐 이 새끼야 막 이러는지 모르겠어. 쫄지 마. 아, 진짜 결국은 받쳐가지고 나중에 올라가잖아. 그러면은 형님들이 내 칭찬할까 안 할 거야. <laughs> 그러니까 쫄지 말고요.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늘 이야기하지만은 주식에서요, 수익을 제일 크게 먹는 놈이 누군 줄 아세요? 차트 잘 보는 사람일까요? 아니에요. 뭐 안 그러면 뉴스 잘 보는 사람일까요? 아니에요. 뭐 내부 정보 가진 사람일까? 아니에요. 멘탈 좋은 놈이 제일 잘 먹어요. 내부 정보자도요, 생각보다 이게 멘탈이 약하면요, 수익을 남들 백 먹을 거 오십도 못 먹어요. 진짜 중요한 거는 결국은 멘탈에서 나오는 거예요. 제일 큰 일은 멘탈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멘탈 멘탈 이야기하는 거야. 아 진짜 에이비엘 바이오 지금 뭐 살짝 떨어진 거 이거 차트 모양 개 않거든요. 받치고 나서 다시 올라갈 기라. 오늘 뭐 시장이 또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러나 불구하고 나는 애지간하면 오른다라고 보고 있으니까 쫄지 말고 꽉 잡고 가소. 아시겠죠? 아니 진짜 좋아서 이야기하는 거야. 진짜 좋아서 이야기하는 거야. 아, 진짜로. 안 좋으면 내 말도 안 합니다. 아, 진짜 진짜로 그렇다니까. 멘탈 꽉 잡았어 진짜. 어, 뭐 떨어지는 거야. 딱 좋구만. 음, 딱 좋아요. 욕 좀 그만하고요. <laughs> 아우 쫄지마 진짜. 아유 좋구만. 아 근데 내가 뼈 맞는 이야기를 하나 들었어. 아이 댓글 중에 하나 했었는데, 반도체 아저씨 너 이 새끼 너 할 말 없으니까 멘탈만 지켜라고 하는 거 아니냐, 네 종목 떨어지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아씨 좀 예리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뭐 아주 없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종목이 뭐 그렇죠, 떨어진 이유가 없는데 떨어지면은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진짜 개미 털기일 경우가 많아. 그래서 그럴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멘탈을 꽉 잡아야 되는 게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한 게 맞아요. 그것만 살짝 넘기잖아? 그럼 고수익이 나온다니까. 막말로 지금 내가 들고 있는 것들이 다 뭐 거의 그런 류예요. 예를 들어가지고 요 며칠 계속해서 엘지 씨엔에스, 뭐 휴림로봇 이런 거 졸라이 떨어졌었거든요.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좀 떨어졌었고 심지어 마이너스잖아. 이때 뭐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나야 뭐 사십삼 퍼센트 뭐 많이 올라갈 땐 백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났어가지고 나야 괜찮다고 하는데, 실제로 영상 보시는 형님들 중에 막 이쪽 위에서 사신 형님들도 분명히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뭐 댓글 보니까 뭐 나 때문에 뭐 가정 파탄이 났네 뭐네 하는데, 나 확신할게요. 나 이, 나, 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내가 여기서 안 판 이유는요, 이거는 너무 싸다라고 느꼈기 때문에 내가 안 판 거예요. 뭐 떨어지는 게 진짜 개미 털기고, 나 어제 영상들 보면은 이게, 이게 거의 마지막이다, 애지간하면 올라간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단 말이야. 뭐 금요일이라서 사실 근데 복병이야 존재하겠지. 이렇게 가다가도 빠질 수도 있겠지. 근데 결국 멘탈을 지키다 보면은 고수익들이 나온다고. 어, 엘지 씨엔에스 사실 지금 사십삼 퍼센트 수익이 막 적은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막 내가 영상 찍을 때 옛날 봐봐, 아무도 영상 안 찍는 엘지 씨엔에스를 영상 찍으면서 나 여기서 들고 갔었다니까. 뭐 근데 너무 먼 나라 이야기니까 옛날 이야기니까 좀, 좀 볼게요. 지금 최근에 잘 나가는 게 바이오죠. 솔직히 바이오가요 어느 정도였냐 하면요, 반도체 아저씨가 여기 좀 크게 보자. 바이오 조만간 곧 올라간다 했는데 지금 칠월 팔월까지 끈 거야. 사실 이제서야 터지고 있는 거야. 근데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내가 그 한 이 주인가 삼 주 전에는 바이오 못 올라가서 미안합니다 형님들이라고까지 했어요. 그래도 지금 털 건 아니라고 했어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어제 올라간 게 지금 좀 빠지는 지금 에이비엘 바이오 한번 볼까요? 에이비엘 바이오. 에이비엘 바이오가 어제 미친듯이 올라가면서 결국은 역대 고점을 뚫었는데, 이거를 내가 언제 샀냐 하면은 오월 달에 샀어요. 오월 달에. 오월 이십육일 날 샀는데 이게 언제냐 하면은 이때야, 이때, 이때. 이때 사고 형님들한테 나 이제 에이비엘바이오 산다라고 형님들도 따라 사라고 했어. 아, 요거는 그냥 어어 그냥 공유해드리는 거야. 그냥 여기 번호 뜨죠. 어, 여기 번호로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애국. 여기 여기 이 번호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내 형님들한테 그냥 내가 매매하는 거예요. 어, 뭐 그냥 갑자기 짜라잔 샀습니다, 사실은 형님들께 보내드렸습니다가 아니라 그냥 보내준 당일부터 내가 애지간하면 형님들한테 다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어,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그냥 내가 매매하기 전에 문자 공유해드리니까 그냥 보내드리는 거예요. 우리 장인어른, 우리 장모님 뭐 다 들고 있어. 어, 에이비엘 바이오를 오월 이십육일 이때 한 육만 사천팔백 원에 샀어. 그리고 다음날 바로 쫙 올라가서 뭐 아씨 나 주식 진짜 졸라 잘하네 막 하면서 막 자랑도 하고 했는데 왔다 막 <laughs> 이게 이렇게 빠지는 거야. 나 한 방에 십만 원 넘게 갈 줄 알았어. 이게 이른바 개미 털기고, 요즘에 개미 털기의 트렌드가 어떻냐 하면요, 빠지지 말아야 될 선을 빠지면서 개미 멘탈을 박살내면서, 요즘엔 좀 똑똑한 개미들이 많으니까 그냥 그러면서 밑으로 터트려 버리거든. 와, 개미들 여기서 얼마나 털렸겠어요. 그러면서 쫙 올라가니까. 그리고 내가 개미 털기 하면은 가끔씩 댓글로 개인 투자자 매매량은 늘었던데요, 개미 털린 게 아닌 듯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세력들도 개인 투자 계좌로 그거 하죠. 수십 개, 수천 개의 개인 차명 계좌를 통해 가지고 금감원에서 모니터링 못할 정도만큼의 매매량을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한다고. 뭐 그럼 무슨 법인 계좌로 할 줄 알았어요? 무슨 뭐 기-, 증권사 계좌로 할 줄 알았어요? 차명 계좌 여러 개 돌려가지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개인 투자량이 늘어날 수도 줄어들 수도 있고, 기관이 뭐 많이 샀네, 개인이 많이 팔았네, 이거는 어, 세력들이 들어오고 빠지고의 근거가 안 돼요. 요거는 좀 알아줬으면 좋겠네. 뭐 어쨌든 그래가지고 멘탈 딱 지키니까 내가 씨, 이 떨어질 때 솔직히 이만큼 우악 떨어질 때 이때 나만 영상 찍었다니까. 형님들한테 멘탈 깨지 말라고. 나는 내 주식 자랑할 거였으면요 그냥 수익 자랑하면서 짜라잔 내가 샀습니다 그러고, 솔직히 영상에서 나도 사실 물려 있습니다라고 이야기 안 하고, 막말로 지금 루닛 이런 거 십 퍼센트 물리고 동진쎄미켐 사 퍼센트 물리고 이런 것들 안 보여줘요. 수익 나는 것만 보여주지. 근데 나도 이렇게 물려가면서 본래 고수익을 향해서 달려가는 거야. 고수익을 보려면요, 결국은 멘탈이 제일 중요해. 주식에서 수익 제일 많이 보는 놈이요, 다른 거 없어요. 그냥 멘탈 좋은 놈이 제일 많이 봐요. 어. 나는 그래서 형님들께 멘탈 이야기하고 내가 매매하는 것들도 공유해드리고, 기계처럼 따라만 하셔도 아마 수익은 나올 거고, 이런 수익 보는 과정들을 형님이 걸치면 결국은 아 이래서 멘탈이 중요하구나, 아 이래서 이런 수익이 중요하구나, 야 반도체 아저씨 이 새끼 전망 안 틀리네, 이런 것들이 알아서 증빙이 되니까 이야기를 하는 거야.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내 최근에 진짜 제일 최근에 산 거 오름테라퓨틱이에요. 어, 이 얘를 지금 오늘 조금 이제 올라가는데, 아, 얘도 한 번에 빡 이렇게 상승 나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막말로 이거를요 자신이 없잖아요. 그럼 오르고 나서 보여주던가 샀다라는 이야기를 미리 안 해. 반도체 아저씨 이런 대전망 안 틀리거든. 멘탈 지켜라, 이게 할 말 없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오르, 오르니까 제발 좀 멘탈 지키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유한양행 솔직히 여기서 샀거든요. 여기서 사가지고 이 물렸을 때 내가 얼마나 쪽팔렸겠어. 그래도 형님들한테 형님들 멘탈 지켜야 됩니다, 올라갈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는 거야. 왜? 반도체 아저씨 맞으니까 애지간하면은. 그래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야. 자, 이런 매매 문자는 뭐 얼마든지 그냥 내 수익 나는 거에서 밥숟갈 하나 그 그냥 거는 거니까 공유 받아가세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드릴게요. 금요일이니까 아마 월요일 아침부터는 내가 날려드릴게요. 어, 그냥 그대로 따라 하세요. 어, 좋은 것들이 지금 좀 많아요. 뭐 네이처셀도 있고, 뭐 대한, 뭐 코롱 티슈진에다가 뭐 대화제약이 조금 올랐는데 대화제약도 지금 좀 볼만하거든요. 아, 야, 또 만, 만 칠천팔백 원에서 간대. 반도체 아저씨 대화제약 영상 한번 봐봐. 이거 보면은 소름 돋을 거야. 아무튼 요런 것들 지금 계속해서 후보군으로 두고 계속해서 진짜 적절한, 진짜 정확한 디테일한 타이밍까지 잡아가야 되니까 요런 것들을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 그 밑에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있죠? 요거나 좀 눌러주세요. 그냥 딸깍 누르면 되는 거잖아. 좀 부탁드릴게. 어, 뭐 다른 게 아니라 나 유튜브 수익이 이렇게 나와요. 나는 어, 유튜브 최근 지급 내역 해가지고 요렇게 나오는데 오늘이죠. 어, 어젠가? 어제 이렇게 나왔는데 이걸로 나는 다른 거 하는 게 아니라요. 이걸로 유튜브 수익을 좀 타가지고 유기견 센터라든지, 안 그러면 내 대학교 때부터 봉사활동하던 고아원이라든지 이런 데 좀 도와주거든요. 아, 물론 주식 수익이야 졸라이 잘 나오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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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수익 안 나온다고 하면 거짓말이지. 수익은 잘 나와요. 형님들도 분명히 많이 나올 거야 따라하면은. 근데 요거는 솔직히 제가 애가 셋이에요. 그래가지고 마누라가 십오 일 되면 다 들고 가거든. 그래가지고 뭐 그냥 마누라가 다 들고 가고 그래도 조금 남는 수익이랑 저 유튜브 수익 좀 보태가지고 좀 도와주고 있어요. 예, 요즘에 덥기도 하고 비도 많이 오고 해서 내가 요번 주에도 갈 거예요. 그 유기견 보호센터 몇 군데 계속 돌면서 봉사활동 하는데 좀 도와주고 있어요. 안락사도 많이 시키고 해서 십오 호소 이런 데서 한 마리라도 더 데리고 오려고 하고 있고, 씻기고 데리고 오고 뭐 그런 거 하고 있으니까 좀 도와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해서 그냥 나 유튜브 수익만 좀 쌓이게 해줘. 어, 그리고 좀 고아원 애들도 사실 좀 도와주고 있어요. 어, 주식이랑 똑같아. 얘네들도 안 죽이고 조금만 살려두면 좋은 주인 만나서 좋게 좋게 살고, 고아원 애들도 지금은 뭐 뭔데 얘 왜 부모 없이 태어났는데 이래도 결국은 또 나중에 잘 자란 거 보면 또 마음 좋고 그래. 내가 거의 십 년, 십 년 넘게 봉사활동을 했었으니까 대학교 때부터. 그러니까 얘네들만 한 번씩 밥 사준다고 나한테 오면 내가 밥을 사주긴 하는데 가슴이 좀 하죠. 이런 것들을 좀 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만 좀 해주세요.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 주식 잘해요. 형님들 멘탈 지키라고 하는 게 진짜 형님들 수익 봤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 내 매매하는 거야. 디테일한 이런 것들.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주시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만 좀 부탁드릴게요. 어, 진짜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좀 도와줍시다. 어, 구독, 좋아요. 대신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뭐 반도체 아저씨 개인 매매하는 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구독, 좋아요만 꼭 좀 눌러주세요. 어, 그리고 이거 중요하네. 아, 이거 좀 봅시다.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이월 육일이면 여기거든요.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일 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어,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십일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십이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어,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일일 날 보내드렸던 디에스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디에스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아홉 시에. 그리고 나서 한 십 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아홉 시 오십칠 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십일월 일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어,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십일월 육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어, 지금 어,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오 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디에스 단속 보이세요? 백 퍼센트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육십사 퍼센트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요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백 퍼센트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십일월 초에 보시면은 삼부토건 십일월 십일일 어, 삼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어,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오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십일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십일월 사일 장전에, 자, 사, 둘, 셋, 넷, 이날이죠. 십일월 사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가, 아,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사십 퍼센트. 이게 제 십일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아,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이삼백 퍼센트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십이월 달 한번 볼까요? 십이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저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십이월 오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어, 그 다음에 카스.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거든요. 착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어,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십 퍼센트가 뛰는 거예요. 브이아이 직전인 거야. 그래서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어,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육십삼, 삼십칠, 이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합이 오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백 퍼센트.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십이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그냥 일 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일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어, 터져가지고, 어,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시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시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일월 넘어서 조금 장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일월 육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어, 실제로 보시면은, 어, 첫날 상한가 갔을 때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어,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서 팔았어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일 년 끌어가지고 사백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